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 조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 여기 좀 원래 감자 조림을 이렇게 잘잘한 것을 해야 돼. 아주 잔 거. 이 정도면 좀 굵은 편인데 아주 잔 걸로 하시고, 이렇게 조그만한 감자가 없으시면 이렇게 좀 큰 감자를 썰어 하셔도 돼요. 자, 오늘 감자 양이 집에서 보통 엄마들이 쓰는 바가지 하나예요. 저는 오늘 양이 많네요. 바가지 하나를 잡으셔서 자, 한번 해보시게요. 그리고 이 감자가 물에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면 돼요. 감자조림은 이 껍질을 안 까는 게, 안 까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감자조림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굵은 감자를 이렇게 쪼개서 해버리면 부스러지기가 쉽잖아요. 근데 감자 껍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이게 쫀득쫀득 참 맛있게 돼요. 자, 여기에다가 바가지로 하나에 간장 2컵을 넣어요. 이렇게 바가지로 하나에 간장 2컵. 그리고 마늘도 같이 넣어버리시고, 이런 고추도 좀 살짝 매콤하니 드시면 개운하고 맛있어요. 청양고추 한 2개 정도 넣으시고, 자, 올리고당을 좀 한 컵 정도 적당히 이렇게 뿌리시고, 올리브유도 조금 이렇게 술술술 이렇게 뿌려주듯이 뿌려주시고, 설탕도 한 컵, 저는 이렇게 눈대중으로 하니까 한 반 컵 정도 이렇게 넣으셔서 처음부터 이렇게 끓여버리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 물이 자박자박해지면 완성이에요. 넣고 끓이기만 하니까 참 쉽죠? 자, 자박자박 할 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게요. 오늘 저는 감자조림을 아주 좋아해요. 오늘 맛있겠네요.
이제 감자가 지금 다 익었어요. 근데 국물이 이제 쫄기만 하면 끝이에요. 이게 좀 시간은 걸려도 이 반찬으로는 아주 손이 자주 가는 반찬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 자, 거의 마무리가 돼갑니다. 좀 더 졸여야 되는데 그래도 국물이 좀 자작자작 할 때까지 조금만 더 졸이십시다. 자, 국물이 다 쫄고 맛있게 됐네요. 정말 맛있겠다. 이렇게 이 감자조림은 이렇게 통째로 해야 맛이 있어요. 깨로게 솔솔솔솔 뿌리고, 그러니까 얘가 진짜 감자조림입니다. 자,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생활을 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